그러면 플로리스트의 장단점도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음, 장단점이요.
네.
음, 우선은 본인만의 취향을 좀 표현할 수 있는, 있다는 점? 대형 작업이 아니면 일 인 샵들이 많거든요. 꽃집을 운영하시는 분들은.
음.
그렇다 보니까 좀 개인의 시간을 좀 편하게 쓸 수 있다는 게 또 어떻게 들릴지는 모르겠지만은 어, 뭔가 내가 선택과 집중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. 어, 꽃집은 사실 성수기, 비성수기가 좀 극명하게 나뉘어져 있는 편이거든요.
오. 네.
어, 그러다 보니까 집중할 수 있을 때는 꽃에 집중을 딱 하고 조금 비수기 때는 내가 좀 재정비할 수 있는 시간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런 좀 선택과 집중을 할 수 있는 직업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
오.
근데 이제 단점은 아무래도 동전의 양면처럼 이런 장점이 있을 때 그에 따른 단점도 있을 수 있잖아요.
네.
그러니까 뭔가 시즌과 비시즌이 나눠져 있을 때는 뭔가 월급이 일정치 않으니까 음, 좀 자리 잡는 과정에서는 좀 마음의 여유가 없을 수도 있고 <laughs> 그리고 내가 만든 꽃이 사랑을 못 받았을 때 조금 자존감이 떨어질 수도 있고 오히려 그런 상황을 극복하는 과정에 제가 성장을 하잖아요.
음. 네.
그래서 저는 장점은 더 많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지금까지 운영을 하고 있겠죠. 음.
아니 근데 아까 말씀 중에 시즌이랑 비시즌이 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해 주실까요?
음. 음.
저는 꽃이 시즌과 비시즌이 있다는 걸 처음 들어봤어요.
음. 근데 아무래도 연말에나 뭐, 뭐 행사가 많을 때, 졸업 시즌, 어, 아니면은 가정의 달일 때는 꽃 좀 꽃으로 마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들이 많잖아요.
네. 음. 아. 네.
근데 여름에는 아무래도 휴가철이기도 하고 다들 좀 떠나려고 하지 꽃을 꽂아서 집에 두기보다는 그냥 그럴 때는 저는 오히려 좀 수업을 좀 더 많이 집중하는 편이고 내년이라든지 아니면 성수기가 오기 전에 준비해야, 해야, 준비해야 할 것들을 준비하는 것 같아요.
아. 네. 음.
음.
어, 알겠습니다. 근데 이제 마- 말씀 중에 제가 번뜩 생각난 게 있었어요.
즉흥 질문인가요?
<laughs> 그럼요.
아, 네, 우선 come on.
아,
<laughs> 아, 우선 네, 생각해 볼게요.
컴온. 아니 그 상호명이 왜 너를 보다였지?
아, 음, 오, 맞아요.
라고 이게, 생- 이게 궁금하더라고요.
왜냐면 제가 오픈했을 때쯤만 해도 한글로 이름이 되어 있는 꽃집이 많지 않아서 꽃집 이름 때문에 궁금해서 오시는 손님들도 계시더라고요.
아, 네.
시적이다. 근데 너를 보다라고 이름을 짓게 된 이유는 저는 이제 꽃 받을 분 취향이라든지 연령대 아니면 꽃 선물 이유라든지 이런 이야기를 들어요. 그러면 그 결과물 자체도 꽃 받으시는 분과 어울리는 꽃 결과물이 나올 거 아니에요.
그쵸.
그렇다 보니까 이 꽃을 봤을 때 마치 너를 보는 것 같았다. 아, 해가지고 너를 보다 <laughs> 이렇게 <laughs> 짓게 된 것 같아요.
굉장히 시적인데요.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들을 좀 이제 몇 개 담아두고 있는데 이 영상을 보면서 아, 나도 플로리스트가 되고 싶었는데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.
네. 음, 음, 그럴 수 있죠.
네, 그분들께 어떤 실력들을 좀 갖춰라, 갖췄으면 좋겠다.
음. 실력을 갖춰라.
네, 이게 조언.
오. 근데 실력, 실력보다는 마음가짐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
음,
실력은 마음가짐이 있으면 배우려고 하는 의지가 있으면 다 배울 수 있잖아요.
네.
제가 안 그래도 주말에 다른 뭐 플로리스트 친구들을 만났는데, 어, 너가 생각하기에는 플로리스트를 준비한 사람들한테 어떤 조언을 해주면 좋을까? 했을 때, 어, 이거는 그냥 꽃을 좋아해서 해볼까? 이런 호기심으로는 안 되고 꽃을 진심으로 사랑을 해야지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근데 그거는 꽃을 접해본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, 말이거든요. 왜냐면 체력적으로 새벽에 내가 꽃시장을 갔다 와야 되고 관리를 해야 되고, 그건 손님이 오든 안 오든 항상 저는 해야 되는 일이잖아요.
음. 네.
그래서 좀 마음가짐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 그럼 어쨌든 간에 제일 중요한 거는 진짜 그 마음가짐이랑 체력이 진짜 중요하다는 말씀이신 거네요.
네, 맞습니다.
이거는 진짜 그 현직에서 일하시는,
<laughs> 아니, 이거는 모든 일이나 다 똑같겠죠? 음.
아, 그래도 현직에서 일하시는 분들께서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정도면 진짜 체력 관리가 진짜 중요하다는 것 같아요.
음, 맞아요, 맞아요. 제가 지금까지는 되게 젊어서 몰랐는데 올해부터는 영양제를 꼬박꼬박 챙겨 먹게 되었고요.
네. <laughs>
아침밥을 꼭 먹, 먹게 되었고요.
아,
<laughs> 아, 네네네. 한 번씩 훅 아프더라고요.
아,
어, 네. 아무래도 꽃은 꽃시장 같이 와보셔서 알겠지만 무거운 짐도 들어야 되고, 어, 그것도 컨디셔닝 물 갈라야 되고 하다 보니까.
그니까요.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진로를 고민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조언을 해주신다면?
네. 진로.
네.
저도 충분히 제 진로에 대해서 고민을 했던 시기가 있기 때문에 중고등학교 때 공부했던 그런 학업뿐만 아니라 좀 다양한 경험을 해볼 수 있는 기회를 본인에게 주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
네.
어, 나는 커피 마시는 걸 좋아하는데 그럼 커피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까 하다가 어, 좀 이쪽은 아닌가? 음, 다른 쪽으로 또 방향을 틀어보기도 하고, 어, 뭔가 나는 컬러 조합을 잘하는 것 같아. 어, 그럼 꽃이 좀 다양한 컬러로 조합해보는 작업이기도 하니까 한번 꽃을 배워볼까? 이렇게 호기심을 가지면서 좀 본인에게 그 경험해볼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주다 보면 어, 내가 남들보다 이쪽에 조금 더 집중을 할 수 있는 재능이 있나?
음.
아니면 나뿐만 아니더라도 부모님이나 친구, 지인들이 어, 너 생각보다 이쪽 분야 좀 잘하는 것 같다? 이런 얘기를 듣게 되는 계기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좀 다양한 경험을 <laughs> 본인에게 기회를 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.
와.
<laughs> 끝인가요?
네. <laughs> 아니, 오늘 어떻게 이렇게 그래도 플로리스트 김현진 대표님 이렇게 나와주셨는데 오늘 어떻게 인터뷰 해보니까 좀 어떠셨나요?
음. 음. 아, 인터뷰를 내가 하는구나라고 생각했을 때 어, 내가 이걸 어떻게 답변할 수 있을까? 내가 플로리스트를 대, 대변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닌데 여러 가지 생각을 했을 때 어, 내가 생각하는 플로리스트라는 뭘까? 아, 내가 생각하는 나에 대해서는 생각해 보게 되고, 어, 너를 보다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되고, 뭔가 그냥 내가 암묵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보다 좀 이걸 언어화하려고 생각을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아요. 뭔가 아, 이런 기회가 사실 흔치는 않잖아요.
음.
이미 인터뷰하는 기회도 기회지만 내가 나 자신을 좀 되돌아보고 정의할 수 있는 계기가 됐다고 생각합니다.
그쵸. 음. 아, 알겠습니다.
<laughs>
그럼 이제 진짜 마무리로 저희 엔딩 멘트가 있거든요.
그래요?
그거 한번 하고 해볼까요?
뭐요?
카메라 보고 저는 이만하면 이제 대표님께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
뭐 무슨 포켓몬도 아니고. 아, 진짜요?
<laughs> 네.
이만 가보겠습니다.
오늘 김현진 대표님 모시고 플로리스트 편 촬영을 해봤는데요. 혹시라도 어, 꽃에 대한 그 디엠이나 수강 문의가 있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을 드려도 되는 거겠죠?
음. 오, 연락 주셔도 정말 정말 감사하겠죠. 근데 이제 인스타그램은 팔로우를 하지 않으면 디엠이 오셨을 때 알람이 울리지 않더라고요. 네, 우선 팔로우 먼저 해주시고 디엠 주시면 제가 예약 상담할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. 그럼 오늘 제가 체험하게 될 내용은 또 뭐가 있을까요?
음, 사실 시키고 싶은 게 많지만 <laughs> 저는 <laughs> 꽃바구니 만들기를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싶거든요.
어, <laughs> 네. 네.
<laughs> 초보자들도 쉽게 하실 수 있기 때문에.
어? 오, 굉장히 기대가 되거든요.
아, 그래요?
그럼 빨리 한번 가봐야겠죠?
네.
자, 그럼 꽃바구니 만들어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
가보겠습니다.
<laughs>